자, 오케이. 아, 네. 자, 따뜻한 오차를. 여기가 날씨가 좀 쌀쌀하죠? 우리가 생각하는데 한국 날씨 생각하고 왔는데 한국보다 한 4, 5도가 떨어집니다.
굉장히 가을, 약간 쌀쌀한 가을?
조금. 네네네.
나 좀만 줘봐봐.
아, 일본 맥주는 또
야, 이거는 먹어야지. 아니, 이거는 진짜 너무 맛있어.
맞아, 진짜로. 야.
누가 생일인가 보네. 아, 근데 여기 굉장히 유명한 셰프님이라고 하시니까.
유명한 개그맨, 유명한 코미디언, 유명한 셰프. 쌤.
유명한 양아치.
아, 오이시.
이야.
남자는 뭐라고 했지 아까?
우마이.
うまい. Welcome to Osaka.
아. 여기가 오사카냐?
<laughs> 오사카 next 삿포로.
여기가 취했어? 그렇지.
끝까지 들어봐야지.
그렇지.
삿포로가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그 눈이 많이 오고 눈 덮인 삿포로의 그 아름다운 그 도시를 연상하는데 사실 겨울이 아니고 지금 이제 봄이나 여름 요때도 너무 정말 아름답네요.
지금도 너무 좋은데? 요맘때 와도 너무 좋을 것 같아. 한국은 더운데 여기는 선선하고.
한국 무비, 유명한 무비 스타. 그래도 페니스 하야시상 캐릭터, 하야시상 캐릭터 연기 개판, 연기 개판, 개판, 개판.
아, 그거 보여드려야 되겠다.
<laughs> 하야시상. <laughs> 도입니다.
아,
<laughs> 한국 하이유 레벨, special A, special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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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C, D, A, D. 예. <laughs> 스페셜.
나는
중에 셰프상이 너무 고민을 하는 것 같은데, 아, 셰프상네. 잠깐 통역 좀 해주실래요? 아, 지금 셰프상께서 너무 그 좋은 거를 다 놀려오는데 나는 좋은 요리, 여기는 그냥 막 버리는 거 그냥 주라고. 됐다, 됐다. 나게르 나는, 나게르 나, 나게르 나, 나게르 나, 그냥 막 아무것도 버릴 상한 거 이런 거 줘, 상한 거. 버릴 거 오늘 끝나면 버릴 거.
아, 맛있겠다.
그리고
잘 먹자.
손으로 먹어보자. 손으로. 어머, 정말. 아,
와.
오!
와.
우와, 저 뭐, 저렇게 펴져?
아, 이게 생선이 쫀득쫀득하다.
아, 이게 지금, 맛있어요. 자, 오도로입니다. 오도로. 그 쓰시는 손으로 이렇게 집어 먹어야 맛있습니다.
녹아, 녹아. 아. 오이시 말고 뭐라고 하셨지? 남자들은?
남자는 뭐라고 했지 아까?
야, 우마이.
うまい.
우마이.
아. 오! 오!
우와!
움직이네, 살아서.
호호. 야.
와. 아이, 살아있어. 살아있네.
완전 쫀득쫀득해.
응?
너무 맛있다.
아, 살아있습니다, 움직임이.
우리가 혈색이 좋아졌어, 갑자기.
うまい, うまい네.
우마이, 우마이.
맛있어.
이게 탁 쏘는 맛이 있네.
맥주는 끝맛이거든, 끝맛. 딱 먹을 때 그 마지막 뒤끝맛이.
그러니까 너는 뒤끝이 안 좋잖아, 항상.
맞기 전에 처먹어볼래.
야, 크잖아.
아, 또 후지TV.
후지TV 아니고, 임마.
<laughs> 후지필름.
야, 야, 임마.
후지필름, 아, 사조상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후지필름. 예. <laughs> 또 어려웠어.
저 진짜 너무 감동해서 너무, 너무 맛있어.
맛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명함을 드렸으면 좋겠는데.
야, 에가 페스티벌에는 전주 에가 페스티벌. 또 디렉터가나? 디렉터는? Special A D D. D.
아, 사랑한다, 사랑해.
야, 여기 거리는 조금 유럽풍 건물들이 많네.
여기가 오르골 파는 데인데, 여기 삿포로 오면은 꼭 와야 되는 곳이야.
야.
엄청 많아.
오,
엄청나.
와, 와,
여기서부터 저 끝이 안 보여.
야, 다 이런 기념품이네. 이거 이쁘다. 어? 이게 시계 같은 거 같은데, 뭐야? 야, 이런 건 선물 사다 주면 좋아하겠다.
저런 데가 제일
와, 이거 엄청 크네, 안에가.
제일 많아.
어?
저쪽이 제일 많아.
엄청 커. 와, 이거 뭐야? <laughs>
여기는 그냥 전시관이야, 전시관.
오타루시의 최고 명소네. 여기 꼭 들려야 될 게 진짜 오래된 거다, 이런 거는. 응?
엄청나지.
이런 거 하나 딱 걸어놓으면.
여기에 좀 갇혀보면 어때? 내가 큰 거를 이거 짜줄 테니까.
아, 이런 새장은 갖추고 싶다. 어? 아, 이쁘잖아. 응?
야, 이뻐도 있어.
갖추고 싶다, 정말. 야, 이 오르골 선물은 정말 기억에 남겠다. 집에 하나씩 이렇게 놔두면.
똑같은 거네. 핑크가 난가? 핑크로? 오케이. 잘 나오지? 하얀색도 있어. 자, 백년해로에 하자. 경미야. 경미야, 앞으로 내가 잘할게.
이런 거에 속지 마요, 형수. 어? 여보세요. 좀 비싼 거를 사가, 싼 거 하나 사주면서 뭘 100년을.
한번 사자. 옳지. 뭐 쇼핑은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저 태교 여행 왔는데.
진짜 너무 축복합니다. 너무 축복합니다. 너무 축복합니다. 태명 뭐예요, 애기? 토리.
호리?
토리야, 안녕. 토리 엄마랑 아빠랑 태교 여행 오셨대.
아이고.
토리야, 엄마 아빠한테 효송하는 그런 딸이 돼.
아이고, 건강하게 잘 태어나길 바란다.
알았지? 아빠한테 딸 토리야, 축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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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아우, 축하해요. 축하해요.
네, 잘 다녀오세요.
예, 행복하세요.
네네. 북해도, 이쪽에서는 이제 일본의 모든 농산물이 이 북해도에서 다 생산이 된다고 보면 돼.
응. 맞아. 그러니까 농업에 관한 거는 여기가 중심인 거지.
모든, 그렇지, 모든 거죠. 우리도 이제 삿포로 투어를 통해서 왔지만 한국 분들이 가장 많이 오시는, 또 사용하시는 그런 여행사인데, 한국 분들이 어떻게 가이드를 하면 좋아하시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어가지고.
응. 응.
난 삿포로 처음이잖아요.
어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틀려요. 삿포로가 아주 일본식의 전통 그런 집이라든가 또 거리에서도 일본 냄새가 되게 더 물씬 풍길 줄 알았는데 약간 그 현대식 모던함과 일본식의 그냥 같이 있어.
클래식함이 같이 있지. 그래서 되게 좋아.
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되게 세련돼 있네.
쫙 좀 빼고 나오려고.
와, 여기가 이제 번화가구나. 어?
여기 한번 잡아주세요.
야, 여기가 번화가야, 저쪽에.
예쁘죠?
와.
팀장님, 우리 그래도 나이에 비해서 젊죠? 체력도 젊죠?
야.
아이허브에서 영양제 시켜 드셔야 되는 거 알죠?
아, 거리에서 그냥 맛있는 냄새가 막 풍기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저녁은 뭐 먹으러 가?
아, 참 얘기 안 해드렸구나. 오늘 저녁은 또 칼질 좀 하게 돼 있어요. 칼질. 칼질.
뭐야, 스테이크야?
스테이크입니다.
어떤?
램.
양!
램.
좋아, 좋아.
또 여기가 양이 엄청나게 생산되는 데예요.
그렇지, 그렇지.
양을 많이 키워가지고. 아, 아이고, 아이고, 한국 분이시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아유, 뭐 이러신 거예요 지금 이거? 아우, 우리 사진 한번 찍. 혹시.
사진 빨리 찍으세요. 지금 빨리.
사진.
이리 오세요.
다 같이. 아유, 한 잔씩 하셨어.
아우, 빨리 와.
예.
뭐 아드님이 찍어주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오, 향이 벌써.
어우, 벌써 분위기가.
야, 맛있겠다.
그래. 저희를 또 후원해 주시는 우리 삿포로 투어에서 여행사에서 one day 투어의 프로그램에 참가를 하시면 메론을 무한 리필을 해줘요. 정말 입에 너무 사르르 녹습니다, 그냥. 그래서 one day 투어에 여러분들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여기는 이제 양고기를 먹으면서 삿포로의 시원한 맥주 한 잔 쫙 하시면은 삿포로 투어가 기가 막힌 one day 투어의 마지막 정점을 찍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이제. 자, 이게 이제 양고기 스페셜입니다. 이게 특선 양고기 플레. 야, 이게 금방 익네. 이거는 먹어봐.
아이고, 웬일이야, 영가.
이게 금방 익어.
어때? 괜찮아?
완전 로스구이 같아.
괜찮아? 아, 로스구이.
너무 맛있다. 양고기 안 같아.
야, 이거 뭐 말고기 같다, 말고기.
맛있다. 할 말을 잃었어. 너무 맛있어서.
아, 이거.
궁합이 맥주랑 잘 어울린다.
이건 진짜 잘 어울린다. 맥주 맛이랑. 이거 술 안 먹고 먹으면 좀 약간 느끼할 수도 있는데 맥주가 쫙 들어가니까 아이고, 이런 맛있는 음식을
그렇지. 우리끼리 먹으니까 좀 그래.
많은 분들 모시고 와서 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잘 먹었어. 하여튼 계산 당신이 하고. 잘 먹었다고. 나 저 갈 테니까 청소하고, 여기 청소하고.
아, 계산, 계산. <laughs> 계산, 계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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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계산 오래가지만.
가위바위보 해봐, 진짜. 가위바위보 계산. 3, 4, 8 아니면 한 판.
한 판 해야지. 나는 주먹 낸다.
아, 나 이러면 헷갈려. 아, 진짜.
<laughs> 나는 남자기 때문에 주먹 아니면 안 내.
좋아. 가위바위보, 포, 포. 나 졌잖아.
다시 한 번 하자.
뭐 낼 거야?
다시 한 번. 난 주먹 낼게, 진짜.
진짜?
진짜.
가위바위보.
아, 마지막, 진짜. 마지막.
진짜? 뭐 낼 건데?
나 진짜 주먹 낸다, 진짜. 진짜.
자, 가위바위보, 포, 포.
<laughs> 야, 이 인간, 야, 고집 있네.
너를 생각하는 거야. 딱 비긴다. 그럼 반반. 너는 나 덤태기 씌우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야, 얘 남겨놓고 다 나가. 가, 빨리 가. 빨리 가.
그래, 가자, 가자.
카메라도 얘 알아서 다 너 정리하고 나와.
가자.
카메라랑 다. 가.
자, 손님들 따라 나오세요. 자,
야, 카메라.
요로시코 오네가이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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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손님들 식사 다 하셨으면 따라 나오세요.
자, 가시죠. 자, 가세요.
네, 빨리 나오세요.